안녕하세요. 가평꽃차 교육원입니다. 그동안 유자, 유자로 유자 쌍화탕을 만들어서 어, 수업을 했는데 이제 유자가 다 들어가고 나서 이제는 제주도에서 당유자를 어, 주문해 갖고 공수해 왔습니다. 당유자는 유자보다는 어, 과즙이 많고 신맛이 더 강한 그 과육이 두꺼운 그런 그런 점이 있습니다. 당유자는 어, 유자보다 좀 크기 때문에 이번에는 유자에다가 어, 쌍화탕 재료를 넣지 않고 십전대보탕 재료를 넣었습니다. 십전대보탕은 어, 사군자탕, 인삼, 복령, 백출, 감초, 남성에게 좋은 네 가지와 사물탕, 당귀, 숙지황, 천궁, 백작약, 여성에게 좋은 어, 약재를 넣고 거기다 황기 육 개를 더해서 십전대보탕을 어, 열두 가지를 넣어서 십전대보탕 당유자에다 넣고 어, 재료를 다 하나하나 법제를 했는데 음, 그 열두 가지의 재료를 어, 세척하고 찌고 당유자에 들어가기 좋게 크기를 자르고 어, 법제를 해서 어, 당유자 십전대보탕을 수업을 했습니다. 당유자 십전대보탕에 들어가는 재료는 당귀, 황기, 천궁, 백작약, 감초, 계피, 숙지황, 대추, 생강, 인삼, 복령, 백출 이렇게 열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십전대보탕은 음, 기가 허약한 분에게 좋고요. 아, 당유자 십전대보탕을 끓여서 겨우내 가족들과 함께 드셔보세요. 보약을 대신한 당유자 십전대보탕, 누구나 다 드실 수 있습니다. 부담스럽지 않고 차맛도 좋고요. 일부러 따로 보약을 드시지 않아도 차로 대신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당유자 쌍화 십전대보탕을 만들어서 선물도 구정 선물도 하고 또 행사가 있어서 행사에 당유자 십전대보탕을 가지고 가서 끓여서 드렸더니 아, 커피나 다른 차 드리는 것보다 훨씬 좋다고 손님들이 아주 많이들 드셔서 홍보도 하고 왔습니다. 큰 행사에 역시 차가 빠지면 안 되니까 차를 대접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포장해서 판매도 하고 원데이 수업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고요. 겨울에 따뜻한 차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